오늘 라이브는 제가 공지 드린 것처럼 양쪽 클래스의 구성 뼈대를 조금 설명을 드리려고 그래요. 제가 저번에도 비슷하게 한번 설명을 드린 적은 있는데 좀 제대로 이번 라이브도 기획이 제대로 되어 있고 해서 이 강의가 어떻게 구성되어 있는지 좀 한눈에 한번 보시고 또 여러분이 계속 뭐 지금 들어나가고 계신 분들은 끝까지 완강하실 수 있는 그 좀 힘을 드리고, 아직 결제만 해놓고 시작도 못했다 이런 분들, 혹은 또 미션이 너무 무거워서 내가 미션을 하나 하자니 뭐 미션 하나 하느라고 막 3강을 못 넘어가고 있다 이런 분들 제가 좀 들었거든요. 그래서 이제 그런 분들도 도와드리고 할 겸 이 라이브를 준비를 했어요. 그래서 그 여러분이 좀 강의의 뼈대를 한눈에 알고 가시면 좀 쉽게 들어나가시고 끝까지 들어가시려는 에너지가 생길 것 같다는 생각을 해서 요걸 준비를 했고요. 카톡방에 공유 드렸던 게 이 라이브 편성표인데요. <laughs> 말하자면 앞으로 3개월 동안 계획되어 있는 편성표예요. 제가 커리어 클래스 쪽에는 공유는 안 드렸어요. 커리어 클래스는 아직 일정이 정확하게 나오진 않아서, 리더십 클래스는 특별히 거의 한 3달만 있으면 1년 전에 처음으로 등록하신 분들이 1년 수강권이 이제 마감이 되시는 시간이 오는데, 리더십이라는 것 자체가 주제도 조금 무겁고 혼자서 해나가기가 쉽지는 않은 거잖아요. 그리고 이제 제가 그동안 라이브들을 해보니 여러분이 또 미션도 하시면서 여러 가지 생각도 많이 떠오르시고 또 질문도 많으시고, 또 리더십 클래스는 특별히 카톡방에 막 서로 고민 엄청 나누고 있잖아요. 그런 거 보면 리더의 자리는 진짜로 힘들긴 한 건데, 그래서 그 여러분 특별히 이제 처음 등록하신 분들이 혹시라도 끝까지 강의를 못 끝내셨거나, 그게 너무 저는 너무 안타깝다고 생각해요. 특별히 후반부에 정말 중요한 내용들이 있는데 거기까지 못 가신 분들 꼭 다 듣고 가셨어 하는 마음도 있고 좀 잘 짚어드리고 싶은 마음도 있어서 이 강의 안에 커리큘럼의 순서대로 그거를 그룹핑을 제가 조금 했어요. 그래서 그 순서대로 그룹핑한 거를 2주에 한 번씩 뭐 2강에서 9강, 10강에서 14강 뭐 이런 식으로 해서 그 강의를 듣고 오시고 그 강의에 해당하는 질문을 하시면 그 질문 다루고 그 다음에 또 2주 드리고 그 사이에 다음 라이브 할 때 다룰 그 강의들을 듣고 미션도 하시고 또 오셔서 Q&A도 하시고, 그래서 이렇게 좀 진짜로 이렇게 체크박스 딱 진짜 다 들은 것처럼 정말 완강 그 뭐라 그러죠? 이렇게 만족스럽게 조금 듣고 나가셨으면 좋겠는 생각이에요. 그래서 그렇게 완강하실 수 있도록 도와드리려고 하니까 요거 강의 편성표라고 한 거 그거 프린트 해 놓으실 분들 때문에 제가 이렇게 그 A4로 JPEG 파일로 드린 거거든요. 그래서 혹시 이제 그거 보시고 특별히 내가 꼭 이 부분은 나 혼자 들었을 때 잘 몰랐다. 미션 할 때 너무 어려웠다. 뭐 이거에 해당하는 질문이 있다 할 때는 그 세션 놓치지 마시고 들어오셨으면 좋겠어요.
그래서 이게 제가 너무 안타까운 거예요. 여러분, 물론 제가 우리 리더십 강의는 1년 수강권밖에 없어요. 그죠? 그래서 1년이라는 시간은 있지만 사실 이거를 쭉 들어나가지 않으면 이게 맥이 자꾸 끊겨서 진짜 중요한 걸 못 듣고 나가시는 거예요. 진짜 중요한 부분들이 점점 뒤로 갈수록 나와요. 제가 36강까지 지금 이거 편성표 짜놨잖아요. 나머지 37강부터는 라이브 한 세션들 올라간 거거든요. 진짜 내용들은 36강까지고요. 특별히 28강에서 36강 이건 꼭 들으셔야 돼요. 그래서 우리 편성표에 맞게 하나씩 다 한 그룹씩 꼭 다 들어 나가시면서 36강까지는 내가 정말로 꼭 들어야겠다. 내 돈 낸 거 내가 이거 쏙쏙 다 빼먹어야겠다. 이런 생각을 좀 하시고 들으셨으면 좋겠어요. 아셨죠? 그래서 주별로 2주에 한 번씩 할 거예요, 저희. 2주에 한 번이고 오늘이 첫 번 시간이고요. 나머지 7시간 남았어요. 그래서 지금으로부터 2주 후에 부터 시작해서 2강에서 9강까지 개념에 대한 거 쭉 들어보시고요. 그래서 어떻게 해갖고 오시냐면 이렇게 하시면 돼요. 그래서 이거의 목표는 완강을 하고 내가 정말 이 안에서 민희정이라는 강사가 얘기한 거를 정말 쫙 뽑아서 내 것으로 만들어야겠다는 그 목표를 좀 가지시면 좋겠고요. 저도 그게 목표예요. 여러분한테 그렇게 드리는 게. 다음 라이브 세션이 어떤 강의인지를 한번 보시고요. 완강하신 분들도 한번 쑥, 제 강의 안 길잖아요. 한번 쑥 다시 한번 들어보세요. 그러면서 내가 그리고 당연히 미션 하셔야 돼요. 아까 왜 저 처음에 들어오신 분하고 제가 얘기하면서 미션 뭐 올리진 않았지만 제가 노트에 하고는 있어요. 뭐 그것도 괜찮아요. 하여튼 미션은 꼭 해보셔야 되고요. 미션을 해봐야 내가 뭘 모르는지 뭘 아는지가 나와요. 그러니까 미션을 꼭 해보시고 그 다음에 더 중요한 거는 내가 미션을 했는데 그거를 회사에 가서 적용을 좀 해보셔야 돼요. 이거는 뭐 이론이 아니라 제가 강의 중에도 말하지만 리더십이라는 거, 뭐 커리어라는 거 자체가 이론으로 되는 게 아니잖아요. 그래서 모든 하나, 그 안에 하나라도 회사에서 좀 적용을 해보고, 아, 리액션이 내가 이것만 적용하면 잘 될 줄 알았는데 그게 그렇게 안 돼요, 또. 뭐 나만 잘한다고 다른 사람들이 다 책에 있는 것처럼 샥 바뀌어주지 않기 때문에. 그래서 그런 현실에서 오는 그런 반응들도 다 느껴보시고, 그 다음에 그럼에도 불구하고 혼자 도저히 못 풀겠다. 도대체 이건 어떤 거냐. 이런 줄 알았는데 이런 리액션이 왔다. 뭐 이런 것들 있잖아요. 그거를 제가 그 라이브 세션마다 이제 question 질문 올리시라고 링크 드릴 거예요. 거기다 질문을 올리시고 라이브 오셔서 제가 이제 Q&A 답변 드리는 거에 대해서 듣고 가시면 돼요. 그러면서 조금이라도 풀어 가시면 되는 거예요. 그래서 제가 2주 사이를 둔 거예요. 매주 하면 너무 힘드니까. 물론 다 들으신 분은 쉽게 가실 수 있겠지만 지금 아직 뒤가 남았다 하시는 분들은 저랑 같이 이렇게 3달 동안 한번 쭉 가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좋지 않나요, 여러분?
어떤 온라인 강의가 이런 걸 해줍니까? <laughs> 그죠? <laughs> 그래서 근데 저는 제가 이걸 너무 좋아서 하는 일이기 때문에 진짜로 여러분한테 이렇게 제가 막 드리고 싶었던 그런 내용들을 좀 다 들으셨으면 좋겠는 그런 욕심이 있어요. 그래서 하는 거고요.